아, 여러분, 세상을 살다 보면 마음이 답답하고 괴로울 때가 있죠. 보통 여자분들은 이럴 때에 냉장고 청소를 하고 또 집 청소를 하고 여러 가지 어수선한 것들을 정리를 하더라고요. 아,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마음도 지금 대단히 복잡하고 어렵지 않습니까? 이럴 때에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정리가 필요한데 생각해 보니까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청결하게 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좋은 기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읽었던 이 성경 본문의 말씀은 바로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케 하신 놀라운 사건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에 한 번, 어, 또 이제 마지막으로 주님이 죽으실 때 한 번, 두 번에 걸쳐서 성전을 청결했던 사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했던 그 성전 청결은 당신이 성전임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사건이었습니다. 헤롯의 그 화려한 성전을 자랑하는 사람들에게 그게 성전이 아니고 진짜 성전은 바로 나다. 그래서 저 성전을 무너뜨리면 내가 삼 일 만에 내 성전을 일으키겠다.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예수님이 성전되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근데 오늘 읽었던 이 성경 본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 일주일 전에 주일날 입성하셔서 이제 월요일날 무화과나무를 저주하고 난 이후에 그 성전에 들어가서 이렇게 다 성전을 엎어버리고 그리고 청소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을 우리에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뭔가 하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갈 때 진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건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이 귀담아 들으시고 이 어려운 때에 우리의 마음이 시끄럽고 복잡하고 내 영혼이 뭔가 어지러울 때에 여러분, 우리의 영혼도 한번 깨끗하게 청소해서 정말 하나님의 선명한 음성을 듣고 저와 여러분이 이 마지막 시대를 넉넉하게 이기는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진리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성전인데 그 성전되는 예수님을 모신 나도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대의 백성들에게 예루살렘 성전을 청소하셨듯이 주님은 지금 성령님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우리로 하여금 마지막 때에 진짜 예배자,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뜻이 여기 드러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성전 청결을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아, 이 말씀이 내게 주는 도전이 뭔가, 도대체 성전 청결하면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가, 이 말씀 우리가 귀담아 듣기를 바라는데 오늘 첫 번째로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마음의 성전, 우리의 성전을 청결케 하면 비본질적인 삶이 본질에 충실한 삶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합시다. 비본질적인 삶이 본질에 충실한 삶으로 바뀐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원래 성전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원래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모여있는 곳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원근각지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디아스포라가 발생해서 각 나라로 유대인들이 다 흩어지게 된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이제 아, 다시 성전으로 와서 예배를 드리려고 하니까 짐승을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그 먼 거리를 오면서 짐승들이 병들고 죽고 흠이 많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전에서 드리는 모든 것은 흠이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흠이 있으니까 어떻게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고안해낸 게 뭔가 하면 어떻게 하면 예배를 더 잘 드릴 수 있을까? 그러면 이 이방인들이나 또는 외부에 있던, 외국에 있던 모든 유대인들이 들어올 때는 성전에 와서 그 성전에서 파는 양이나 비둘기를 사서 흠이 없는 것을 드려라, 이렇게 된 겁니다. 너무나 좋은 제도였죠. 근데 여러분, 이게 좋은 제도가 시간이 지나가면서 변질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본질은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함인데 이제 이것이 장사가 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이 그 성전에서 장사하는 그 사람들에게 돈을 받고 허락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돈을 내고 이제 그 장사를 하니까 본전을 뽑아야 되니까 또 덧붙여서 장사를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외국 화폐는 받지 않으니까 거기서 파는 화폐와 또 화폐를 바꾸면서 중간에서 돈을 또 챙깁니다. 그러면서 또 바리새인들이 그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성전 자체가 지금 완전히 무너져 버린 것입니다. 본질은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함인데 이제는 비본질이 되어서 장사하는 공간이 돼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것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시고 오셔서 그 상을 뒤엎어 버리심으로써 성전이 비본질에서 본질로 나가도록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처음에는 예수님을 좋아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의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막 예배합니다. 근데 여러분, 시간이 점점 지나가면서 직분이 주어지고 뭔가 주어지면 이제는 그 직분이 점점 나에게는 한 타이틀이 되기 시작하고 내가 신앙생활 했던 그 오랜 기간들이 나에게 경력이 되고 그러면서 교회 와서 행세를 하고 이러면서 신앙생활이 점점 변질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절대 계급사회가 아닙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교회가 계급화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렇게 본질이 비본질로 바뀌어질 때 주님은 그것을 청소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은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의 성전을 청결하게 해야 되는 하나님의 뜻을 기대하시고 여러분의 심령 속에 있는 모든 비본질들을 다 깨끗이 청소하고 오직 본질인 그 예수님을 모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멋진 믿음으로 여러분이 바뀌어 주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장소가 문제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당에서 예배드리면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이고 이 층에서 예배를 드리면 못 드리는 것이고 집에서 예배드리면 신앙이 없는 것이냐? 그런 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는 가 아니고 우리의 마음의 본질이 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지금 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일 절 이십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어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여러분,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은 사마리아 사람이니까 다른 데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하는 게 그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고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나는데 유대인이 예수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배의 본질이라고 가르쳐 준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여러분은 이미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고 여러분 안에 계시는 그 예수님과 함께 여러분이 진정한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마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으면 제일 먼저 했는 일이 무슨 일일 것 같습니까? 저는 요즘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주님이 지금 성전을 청결하게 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왜 한국교회가 이렇게 예배가 무너졌는가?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주님께서 지금 우리의 성전을 청소하고 계시는 거예요. 한국교회야, 너희들이 지금 본질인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있어서 많이 떠나 있구나. 너희들은 화려한 예배당을 자랑하고 교회의 시스템을 자랑하고 우리 교회에 정말 어떤 사람이 다니는가, 우리 교회는 대기업의 사장이 다니고 우리 교회는 뭐 종합병원의 의사들이 다니고 우리 교회는 판사와 변호사와 검사가 차고 넘치고, 너희들은 이런 것들을 자랑하는구나. 그게 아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나를 예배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지금 한국교회 예배를 탈탈 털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만 주목하도록 만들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자랑해야 될 건 뭔가 하면요, 화려한 건물이 아닙니다. 진짜 자랑해야 되는 것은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오시는 예배를 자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진교교회가 어떤 교회냐? 하나님이 예배 때마다 오셔서 임재하시고 우리에게 감동하시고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새롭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가까이 가서 죄인들이 회개하고 구원받고 병든 자가 치료받아서 건강하게 되고 약한 자가 강하여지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매 예배 때마다 우리의 심령에 부어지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를 우리는 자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일을 위하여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진교교회는요, 하나님 떠나지 마시옵소서. 하나님 이곳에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십시오. 그게 바로 진짜 성전이 청결케 된 성도들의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화려한 외형을 자랑하지 말고 여러분의 심정에 있는 그 예수님의 성전이 정결하게 되어 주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찬양하는 멋진 인생들이 되면 세상은 바뀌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놀라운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한번 읽어봅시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여 뛰어들어가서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아멘.
여러분, 빌립보 감옥이 예배당입니까? 여러분, 그건 감옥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성전인 사람 두 사람이 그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들어가서 거기서 예배를 드리니 거기가 예배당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찬양하는데 기적과 능력이 나타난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간수가 그런 상황을 한 번도 보지 못하다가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자기의 죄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받겠습니까? 이게 본질적인 질문이죠. 교회에 오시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질문이 이겁니다. 어떻게 해야 내가 구원받겠습니까? 그랬더니 이 가, 이 베드로, 그 사울이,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회복된 교회, 청결케 된 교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진교교회는 앞으로 이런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를 드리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서 세상에 나가서 수많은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능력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만나는 수많은 사람이 우리에게 물어옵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받겠습니까? 그럼 우리는 말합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전은 청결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더러운 마음은 깨끗해져야 합니다. 우리의 더러운 생각도 깨끗해져야 합니다. 우리의 있는 쓴뿌리도 깨끗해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사꾼 같은 내 마음도 깨끗해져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에는 예수의 보혈이 여러분에 흘러서 여러분의 마음이 정결케 되는 이 은혜를 지금 이 시간 여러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마지막 시대에 주님이 찾으시는 예배, 주님이 찾으시는 성전, 청결케 된 성전입니다. 주님은 바로 그런 성전의 비본질을 본질로 바꾸어내시는 것입니다. 성전의 본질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주제가 이것입니다. 이 시대의 성전이 청결케 되면 세상의 소리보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소리가 넘치게 됩니다. 저를 따라서 합시다. 세상의 소리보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소리가 넘치게 된다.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요, 제일 먼저 들리는 소리가 무슨 소리입니까? 이 말씀 속에 들어가서 상상해 보니까 성전에서 지금 이방인의 뜰에서 장사하는 소리가 많이 들리는 겁니다. 뜰이요, 이거 내가 얼마 들게 사가시오. 여러분, 우리는 진교 장날이 있지 않습니까? 삼일날, 팔일날. 나는 장날인지요 잘 모릅니다. 근데 장날인지 정확하게 압니다. 자고 있으면 너무 시끄럽습니다. 온 동네가 시끄럽습니다. 이 시장에서. 어떤 데는 막 싸웁니다. 그럼 제가 생각합니다. 아, 오늘 장날이구나. 틀림없습니다. 여러분, 이 장이라는 건 그런 겁니다. 사람의 소리가 막 난무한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서 예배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성전은 예배를 위하여 거기에 있는 곳이고 거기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고 주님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을 갑자기 찬양하고 있는데 옆에서 쑥 들어와서 오백 원이요, 나는 삼백 원이요 막 그러면 여러분 예배가 되겠습니까? 이 예배당은, 이 성전은 이미 그 기능을 상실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그 성전을 청결하게 하시는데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어린아이들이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성경 이 본문은 우리를 흥분케 합니다. 여러분, 성경 십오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십오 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여러분, 어린이들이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그 어린이들이 뭘 알겠습니까? 성전이 정결케 되니 성령이 임하시고 아이들의 영혼에서 찬양이 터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 깨끗한 영혼들이 하나님을 노래하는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예수님 당신은 우리의 구원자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지금 막 하는 겁니다. 대제사장들이 화가 납니다. 예수님은 그냥 사람인데 그를 보고 구원자라고 노래하니까 어린아이들을 보고 막 저런 것 하는 거 말리지 않느냐고 막 뭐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한 그림을 보는 것입니다. 성전에 와 있기는 하지만 예배드리지 못하는 그들은 주님을 모릅니다. 주님을 발견하지 못했으니 그들은 세상 소리만 듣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성전이 청결케 되니 어린아이들의 영혼에서 소리가 터지기 시작하는데 하나님을 찬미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게 변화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청결케 되면요, 여러분 안에서 뭐가 터지느냐? 찬양이 터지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전의 본질적인 목적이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 십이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 왜 예수님을 통해서 나를 구원하셨느냐? 나를 찬송이 되게 하시기 위하여. 내 자체가 찬송인 거예요. 여러분의 입술에 더러운 말이 쏟아지면 안 되고 여러분들은 그냥 찬양이 넘쳐야 되는 거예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이렇게 하면 원수 마귀가 떠나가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공간에 원수가 있을 수 없기에 어둠의 영들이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 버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은 마음의 원망과 불평과 어려운 마음이 생길 때마다 여러분의 입술에서 찬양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청결케 되면요, 찬송이 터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한 주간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복잡한 이야기 너무 많이 들었어요. 뉴스에서 나오는 소리들은 거의 다 공격적이에요. 왜냐하면 그래야만 장사가 되니까. 여러분, 기자들은 정확하게 압니다. 착한 이야기 해봐야 사람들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뭔가 상대방을 욕하고 저주하고 뭔가 이런 속 시끄러운 사건이 일어나야 되니까 그 한 사건 들면 거기다 막 집중해서 달려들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하고 분노하게 만듭니다. 기사의 목적은 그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 소리 너무 많이 들으면요, 우리의 생각이 경도돼 버립니다. 좌우가 분별이 안 되고요, 예수 믿는 사람도 마음에서 격동이 일어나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때 우리가 주님 앞에 결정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주님, 이 시간에 주의 보혈로 나를 씻어 정결케 하시고 나를 청소해 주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깨끗하게 청소하면 찬송이 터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이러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아버지 장수, 지금은 장사꾼의 소리가 넘쳐나는 시대이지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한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초대교회는 이렇댔던 것이죠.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골로새서는요, 교회론에 대한 말씀이에요. 교회가 뭐 하는 데냐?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와 찬미의 노래가 넘쳐나고, 그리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 힘을 얻어서, 그리고 감사함이 넘치는 데가 교회다. 여러분, 이곳도 교회죠. 여러분 안도 교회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 성전에서 이런 역사들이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정결하게 되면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지금 제가 설교하고 있는데 이 말씀이 여러분의 귀에 들려지고 있습니까? 성전이 청결케 된 증거입니다. 마음이 청결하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마음이 청결하지 않으면 다 튕겨나갑니다. 여러분, 저는 목회자입니다. 저는 거의 지금 뭐 삼십 년 가까이를 지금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느끼는 느낌이 딱 있습니다. 어떤 때 예배를 드리면요, 앞에 방탄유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 말고요. 어디 다른 데 초청받아서 가면요, 한 교회에 들어가면 방탄유리가 있는 것 같아요. 무슨 말씀에서 다 튕겨나요. 어떤 교회는 가보면 스폰지 같아요. 아무 이야기라도 다 아멘으로 받아들여요.
여러분, 그래서 아하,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넘치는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 그것은 여러분의 마음이 청결케 되어 하나님의 음성에 아멘으로 순종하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인 줄 알고 그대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중요합니다. 예배 속에서 성도 간에 교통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러면서 주의 은혜를 풍성히 받아 우리의 삶의 죄를 드러내고 결단하며 새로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진교교회 모든 성도들의 성전이 청결하게 되어서 세상 소리는 들려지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져서 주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무능력한 삶에서 치유와 회복이 넘치는 삶으로 바뀝니다. 저를 따라서 크게 합시다. 마지막으로 무능력한 삶에서 치유와 회복이 넘치는 삶으로 바뀌어야 된다. 무엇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성전이 어떻게 되면요? 청결하게 되면요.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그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비둘기를 팔고요, 소를 팔고 양을 팔고요, 제사를 나름대로 드렸습니다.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 시끄러운 장사 틈바구니 속에서 그들이 드리는 예배와 경배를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성전을 청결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십사 절, 이 일이 우리에게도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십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맹인과 전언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할렐루야. 맹인과 전언자들이 예수께 나왔는데 어떻게 됐다고요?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건강이 회복됐다는 거예요. 뭘 통해서요? 예수님에게 나와 예배할 때요. 여러분, 이게 무엇입니까? 성전이 청결하게 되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충분히 역사하시고 그 예수님 안에 우리에게 놀라운 치유와 회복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잘 살지 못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요, 나 무능해지는 거예요. 무능력해지는 거예요. 예배도 드리고 찬송도 드리고 기도도 드리고 뭐도 한다고 하는데 내게는 전혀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이 진짜 마음이 청결케 되어 하나님께 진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면 여러분 어떤 일이 나는가 하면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공급되는 은혜가 나를 치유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말씀이 나를 수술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게 용기가 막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막 사랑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에 놀라운 막 기쁨이 솟아납니다. 그러니 어둠의 영들이 떠나가죠. 그리고 질병도 떠나가죠. 모든 게 다 해결되는 역사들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 청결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더러운 마음을 간직하고 살아서는 안 돼요. 이 더러운 마음이 반드시 청산되어야 돼요. 무능력한 그곳에 주님 임하셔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나니 맹인과 전언자들이 치유받는 이 놀라운 기적의 역사의 현장은 하나님께서 이 시대도 우리에게 주고 싶은 현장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예배드리다가 문제가 해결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도 예배드리다가 찬양하다가 여러분 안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경험되기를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사 절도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이런 일들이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축복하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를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아멘. 지금은요, 이게 문제가 안 될 수 있는데요, 그 당시에는 이 병은 불치병들입니다. 고칠 방법이 없어요. 저 무슨 병을 고치겠습니까? 저 병을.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오셔서 그들을 다 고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잘 관리하셔야 돼요. 성전을 잘 청결케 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요, 마음에 악독이 가득한데 그걸 그대로 갖고 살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도 마음에 악한 생각을 가지고 계속 살아요. 또 어떤 사람들은요, 병든 마음, 상처난 마음 가지고 또 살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요, 이 악독한 마음과 병든 마음을 붙들고 씨름해요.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나는 어쩔 수 없는 죄인입니다. 내 안에 이런 더러운 것들이 계속 생겨납니다. 그리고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나를 씻어 정결케 하여 달라고 눈물로 기도하면서 회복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위로 속에서 비록 넘어졌지만 일어나서 또 달려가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여러분의 마음의 성전을 쓰레기장으로 만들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집에도 쓰레기가 가득하면 청소해야 되는데 마음의 쓰레기들을 방치해두면 악취가 나지 않겠어요? 제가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는데요, 정말 여름에는 막 미치겠어요, 여러분. 왜냐하면 그 쓰레기만 담아놨는데 뚜껑을 열면요, 벌레 같은 게 막 기어 나오잖아요. 어떤 건 물이 막 흘러요. 그 냄새가 얼마나 독한지요. 그걸 보면서 생각하는 거예요. 아, 내 마음이 저런 건 아닐까? 내 안에 온갖 종류의 더러운 벌레들이 기어다니고 내 마음이 악취로 가득한 건 아닐까? 그래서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를 정결케 하여 주십시오. 여러분의 성전이 정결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입술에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날 구원하신 예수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 성도들이라는 거죠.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해요. 시편 칠십일 편 이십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니 어떻게 된다면 내 입술이 기뻐요. 내 마음이 막 기뻐요. 내 영혼이 막 기뻐요. 그런 영혼을 어떻게 원수마귀가 터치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험한 세상 살아갈 때 우리에게 이 세상을 기쁘게 사는 비결이 여기 있어요. 성전을 청결케 하여. 여러분이 무능력한 삶에서 치유 회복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면 여러분은 이 험한 세상도 감사 찬양하며 이기며 살아갈 수 있더라, 그 말입니다. 마음의 청소가 중요합니다. 그러면 영적 맹인과 전언자가 고쳐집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수많은 병자들이 있는데 왜 이 두 병자를 여기에 기록하고 있을까? 이 대표적인 이게 영적 질병이에요. 우리 영적 소경되기 쉽잖아요. 어두워서 못 보는 거잖아요. 성령 충만하지 못해서 뭐가 뭔지 분별이 안 되는 영적 맹인들. 소교 전언자들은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이게 균형이 안 맞아서 쩔뚝거릴 수밖에 없는 인생. 이게 바로 저고 여러분이 아니겠어요? 근데 여러분 성전이 청결케 되고 주님을 찬양하기 시작하면서 눈이 떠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이 균형 잡힌 신앙생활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균형이 딱 잡히고 찬양하기 시작하니까 여러분 이 험한 세상을 이렇게 기우뚱기우뚱하지 않고 정도로 걸어가는 멋진 인생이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영적 병도 치유되기를 축복합니다. 볼 수 없는 자들은 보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우뚱거리며 인생을 사는 여러분들이 딱 서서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전 청결은 우리에게 이런 복을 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복을 주기 위하여 이 땅에 왔는데 어리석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그저 예수님을 죽일 생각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린아이들은 찬양하는 겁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영적 어린아이 같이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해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이 체험되고 하나님의 임재가 경험되어지는 그 역사가 저에게도 여러분들에게도 여러분과 저에게도 날마다 날마다 체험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도 성교, 성전 청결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은 우리 한국 교회 전체를 흔들어서 우리의 예배가 그동안 어디에 문제가 있는가를 돌아보고 늘 드리는 예배인 줄 알았는데 예배 못 드리게 하니까 마음이 너무 미어지는 거예요. 여기 마흔아홉 명, 밑에 마흔아홉 명. 우리가 일주일 내내 교역자들이 고민해요. 그 넘치는 열 명에서 스무 명 어디에 보내서 예배 드리게 할까? 돌아가게 하면 너무 속상할 텐데. 그래서 교회 차하고 내 차하고 문 다 열고 거기다가 와이파이를 넣어가지고 여러분 두 사람씩 들어가서 여덟 명이 예배 드리게 만들고, 그래서 어쨌든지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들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는 그 마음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배를 잃어버리고 나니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속상하지 않습니까? 그 여러분, 이 시간은 이제 여러분의 마음에 이 청결함, 성전 청결을 이루어야 돼요. 성전 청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전이 청결해져야 비본질이 본질로 바뀝니다. 진짜 예배하는 장소가 되고요, 우리의 자랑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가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이만큼 이렇게 건물이 좋다, 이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 세상 소리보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넘쳐나는 인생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무능했던 내가 능력 있는 자로, 그래서 하나님의 치유와 능력을 회복하는 멋진 인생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은혜가 우리 진교교회 본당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에게, 이 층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에게, 차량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에게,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